이천이십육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배할 또 하나의 무기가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KAI 송골매 무장형 드론 이천이십육입니다. 오늘 에스케이 리뷰 게러지에서는 차세대 전투 개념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는 이 무인 전투 드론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송골매는 원래 정찰 임무 중심의 무인 항공기였지만 이천이십육 년 최신 업그레이드를 통해 단순한 정찰 자산을 넘어 전투기급 공격력을 가진 무인 무기로 거듭났습니다. 특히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케이에이아이가 주도한 이번 개발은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능력을 또 한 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송골매 이천이십육은 기존의 슬림한 정찰 드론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무장 탑재를 위한 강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날개 아래에는 미사일과 정밀유도 폭탄을 장착할 수 있는 hardpoint가 새롭게 적용되었고, 기체 전체는 스텔스 설계를 기반으로 한 레이더 흡수 소재로 덮여있어 탐지 회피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고고도에서 장시간 체공할 수 있는 능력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이제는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게 되어 정찰과 타격을 동시에 진행하는 multirole 드론으로 진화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놀라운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송골매 이천이십육은 최신 전자광학 및 적외선 센서, 합성개구 레이더까지 탑재해 주야간을 불문하고 전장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의 목표인식 시스템이 추가되어 조종사의 직접 명령 없이도 위협을 자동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전투기 못지않은 전투 상황 인식 능력을 제공하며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무장 능력으로 넘어가면 송골매 이천이십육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한국산 단거리 공대지 미사일, 소형 정밀 유도 폭탄, 심지어 공대공 미사일까지 장착 가능해졌습니다. 이 말은 곧 송골매가 단순히 지상 목표 타격뿐만 아니라 적드론이나 심지어 전투기와의 교전까지 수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네트워크 중심 전장에서 한국군의 다른 자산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 공격을 펼칠 수 있어 한 대의 드론이 아닌 수십 대가 함께 움직일 경우 막강한 전력으로 변모합니다. 항속거리와 체공시간 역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최신 터보팬 엔진과 고효율 연료 시스템을 통해 스물네 시간 이상 장기 체공이 가능하며 위성통신 장비를 통해 지구 반대편에서도 원격 조종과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은 대한민국이 국지적 방어뿐만 아니라 글로벌 차원의 작전 능력을 확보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방어 측면에서도 송골매는 단순한 드론이 아닙니다. 전자전 대응 장비, 레이더 교란 시스템, 심지어 소형 미사일 요격 능력까지 고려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드론이라는 플랫폼이 단순히 값싼 소모품이 아니라 전투기 못지않은 생존성을 지닌 전략 자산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경제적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KAI 송골매 무장형은 해외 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중동, 동남아시아, 유럽 일부 국가에서 이미 구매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렴한 유지비, 높은 작전 효율성, 그리고 전투기 대체 능력은 각국의 국방 계획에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인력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무인 전투 드론의 수요는 앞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 내부적으로도 송골매는 군사 전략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정찰과 공격을 전투기와 드론이 각각 나누어 수행했지만 이제는 송골매가 그 역할을 동시에 수행함으로써 전력 배치의 효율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는 한국군이 미래 전장에서 더 빠르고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세계적으로도 송골매 이천이십육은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프레데터, 리퍼드론, 중국의 윙룡 시리즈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성능을 자랑하며 특히 스텔스 성능과 에이아이 기반 전투 능력에서는 한 발 앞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투기와 드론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시대에 송골매는 그 중심에서 차세대 공중 전력의 대표주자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기술이 대한민국 자체 기술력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성취를 넘어 국가적 자존심과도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KAI 송골매 무장형 드론은 한국의 방산 기술이 세계 정상급에 올랐음을 상징하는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송골매 이천이십육은 정찰과 타격, 방어와 생존성까지 모두 겸비한 차세대 무인 전투 드론입니다. 기존 전투기를 능가하는 다재다능함, 첨단 기술, 그리고 대한민국의 독자적 개발 능력을 상징하는 이 드론은 미래 전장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에스케이 리뷰 개러지에서 만나본 KAI 송골매 무장드론 이천이십육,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배할 새로운 무기의 등장이었습니다.